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스트 시즌 특집 2탄입니다. 삼성과 두산, 두산과 삼성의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기자들과 해설위원들로부터 플레이오프 시리즈 전망을 들어봤습니다. 앞서 준 플레이오프 전망, 기자들 그리고 해설위원 총 13명의 전망은 11표를 받은 LG의 압도적 우세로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두산이 시리즈 전적 2승 1패로 LG를 따돌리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 자, 가을이 되면 힘을 내는 두산. 2000년 이후 가을 무대에서 두산을 만나면 늘 움츠러드는 LG. 여기에 3전 2선승제의 변수. 두산이 주변의 예상을 깨고 플레이오프에 올랐습니다. 자, 전문가들이 왜 그래? 예, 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 예, 기자단의 예상, 말 그대로 예상입니다. 너무 심각하게 보지는 마시고요. 아, 이런 예측 예상도 있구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방송에서 기자단에서 유일하게 두산 쪽으로 한 표를 던진 인물, 예, 바로 뉴시스의 김희준 기자입니다. 예. 야구 취재 경력은 이제 한 13년 차, 예, 베테랑 기자인데요. 김 기자의 예리한 분석 대단했습니다. 이번 결과, 앞선 결과 때문인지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선후배 기자들이 이번 플레이오프 예상은 더욱 꼼꼼하고, 예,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예상을 해주셨는데요. 잠시 뒤 결과를 전하겠습니다. 2021 신한은행 쏠 KBO 포스트시즌 플레이오프가 9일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1차전이 열립니다. 대구 라팍에서 포스트시즌 경기가 열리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국 시리즈로 가는 길목에서 삼성과 두산이 만났습니다. 삼성은 정규리그 2위를 차지했고, 그리고 삼성의 상대는 두산입니다. 와일드카드 결정전 그리고 준 플레이오프를 모두 통과하고 플레이오프까지 올랐습니다. 삼성과 두산이 가을 무대에서 만난 것은 이번이 통산 10번째입니다. 앞서 9차례 맞대결 전적은 삼성이 5승 4패로 약간 앞서 있습니다. 정규 시즌 팀 투타 성적을 보죠. 옆에 표를 보시면요. 올해 팀 타율과 팀 평균 자책점은 모두 두산이 조금 더 낫습니다. 타격 지표에서 눈에 띄는 것은 전체적인 지표가 두산이 나은 점. 홈런은 잠실구장보다 작은 구장을 쓰는 삼성이 133개로 두산이 110개보다 앞서 있죠. 뭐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죠. 마운드에서도 두산이 평균 자책점과 삼진 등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올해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은 9승 7패로 두산이 앞섭니다. 두산의 올해 삼성전 팀 투수 성적 평균 자책점 5.17, 161개의 피안타, 12개의 피홈런, 97점을 했습니다. 삼성이 올해 두산전 팀 투수 성적 평균 자책점이 4.95, 예, 157개의 피안타, 17개의 피홈런, 87점을 남겼습니다. 단기전에서 아주 중요한 맞대결 시 타격 성적을 한번 보시죠. 두산의 올해 삼성전 팀 타자 지표, 타율은 2할 8푼 3리, 157개의 안타를 때렸고 17개의 홈런, 78타점, 80득점인데요. 옆에 나타나진 않았지만 팀 OPS는 0.785였습니다. 그리고 삼성의 올해 두산전 팀 타격 성적, 타율 2할 8푼 9리, 161개의 안타, 12개의 홈런, 85타점, 90득점입니다. 역시 삼성의 두산전 팀 OPS는 0.767이었습니다. 선수별로 보면 올해 삼성전에 10경기 이상 나선 두산 선수들 가운데 박계범 선수가 타율이 3할 8푼 5리로 가장 팀 내 타율이 높았고요. 이어 김재환 선수가 3할 8푼 3리, 박건우 선수가 3할 6푼 7리, 정수빈 선수가 3할 1푼 4리, 페르난데스 선수가 3할 1푼, 그리고 양석환 선수가 3할 1리 등 주전 타자 대부분이 삼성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양석환 선수는요, 삼성을 상대로 올해 6개의 홈런, 12개의 타점을 쓸어 담으면서 팀 내 가장 삼성의 강한 타자였습니다. 삼성에선 두산의 강한 타자 10경기 이상 출전한 선수 중 김지찬 선수가 4할 1푼 4리로 가장 높은 타율을 자랑했고요. 박해민 선수가 4할, 구자혁 선수가 3할 5푼 3리를 남겼습니다. 특히 박해민 선수, 피렐라 선수와 함께 가장 많은 3개의 홈런을 뽑았고 14개의 타점을 쓸어 담은 게 눈에 띕니다. 박해민 선수가 1번 타자인데 두산전에서만큼은 1번 타자지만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렐라와 오재일 선수 두산전 타율이 2할 7푼 6리 그리고 2할 7푼 5리로 타율은 썩 좋지는 않은데요. 나란히 11개의 타점을 올리면서 중심 타선에서 해결사 역할을 했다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정규 시즌 팀별 투타 성적, 팀별 맞대결 투타 성적을 알아봤는데요. 크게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포스트 시즌과 같은 단기전에서는 정규리그 성적은 별로 큰 의미는 없습니다. 참고 삼아서 이러이러 했다는 것 정도만 알려드리고자 자료를 준비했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오프를 하루 앞둔 11월 8일 양팀은 엔트리를 발표했습니다. 두산 장원준 선수가 들어간 게 눈에 띕니다. 올 시즌 1군에서 쓰임새가 거의 없었죠, 장원준 선수. 하지만 장원준 선수의 합류는 외국인 원투펀치를 가동할 수 없는 두산의 슬픈 마운드 현 주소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누가 일을 낼지 모르는 가을 야구의 특성상 이를 감안하면 충분히 장원준 선수도 두산의 반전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서두가 길었습니다. 기자들과 해설위원들의 플레이오프 예측 설문을 이제 공개해야 하는데요. 옆에 보시는 게 이번 설문에 참가한 기자들 명단인데요. 기자들은 준 플레이오프 때 설문에 참가했던 10명과 같고요. 다만 해설위원은 장성호 해설위원, 김경기 해설위원에 이용철 해설위원, 민웅기 해설위원, 이종열 해설위원 등 3명의 해설위원의 의견을 추가했습니다. 설문에 참가한 동료 기자들 그리고 해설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하며 이제 설문 결과를 확인하시죠. 기자들 그리고 해설위원들의 플레이오프 승자 예상 투표 결과, 먼저 기자들은 10대0 만장일치로 삼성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6명의 기자가 이번 시리즈는 2승 1패 삼성의 승리로 끝날 것이라고 예측했고요. 나머지 4명은 삼성이 2연승으로 한국 시리즈에 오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무래도 외국인 원투펀치가 뛸 수 없는 두산과 선발진이 막강한 삼성의 마운드 전력차를 고려한 모습입니다. 삼성의 표를 던진 10명의 기자들의 설명을 제가 한 문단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뷰캐넌, 원태인, 백정현 선발진에 최채흥과 몽고메리가 불펜으로 붙는다. 단순히 하위 선발을 불펜으로 전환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미 후반기 막판과 KT와 타이브레이크에서 효험을 본 전략이다. 우규민, 심창민, 최지강의 최채흥이 가세한 중간 계투진도 안정적이고 뒷문에는 오승환이 버티고 있다. LG와 두산의 준피오에서도 두산이 선발 매치업에서 밀렸던 것은 사실이지만 무게감 자체가 삼성 쪽이 훨씬 더 강하다. 특히 LG와 삼성의 다른 점은 삼성은 3선발까지 두 자릿수 승수를 쌓으며 탄탄한 성적을 냈다는 점이다. 여기에 삼성이 LG와 다른 점은 두산 마운드를 괴롭혀줄 수 있는 타자들의 존재다. 오재일, 호세 피렐라, 강민호 등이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두산 마운드는 지칠 대로 지쳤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면 두산에 대한 멘트도 있었는데요. 큰 틀에서 정리하면 이랬습니다. 잘 싸워온 미러클 두산이다. 하지만 선발 투수들의 체력 고갈이 극심하다. 최원준, 곽빈, 김민규가 사흘 간격으로 등판 중이다. 곽빈은 허리 근육통으로 던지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한다. 2군에서 장원준 선수를 불려 올렸는데 전력에 보탬이 될지는 모르겠다. 다만 타선이 삼성 마운드를 무너뜨린다면 1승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5명의 해설위원 예측 모두 삼성의 우세로 손을 들었습니다. 멘트를 좀 보면요. 삼성이 이길 것 같다. 삼성이 체력적인 우위에 있다. 두산의 방망이를 계속 치고 올라왔다는 점은 유리할 수 있다. 하지만 5경기를 치렀다는 부분에서 두산 야수들은 지쳐있다.
와일드카드 두 경기는 큰 부담이 없겠지만 서울 라이벌 LG와의 세 경기를 치렀다는 것은 충분히 부담이 될 수가 있다. 게다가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성 라이온즈 파크의 열성적인 응원을 두 차례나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삼성이 호재라고 분석했습니다. 설문에 참가하지 않은 제 의견 역시 삼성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삼성은 왠지 모르게 주눅든 LG와는 다르다고 봅니다. 물론 6년 만에 가을 야구를 하는 삼성 선수들이 긴장을 한다면 안 좋은 결과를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 전력은 삼성이 우위에 있고 특히 많은 기자, 해설위원님들이 분석해 주신 대로 선발과 불펜은 모두 삼성이 우위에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큰 경기는 한두 점의 싸움이라고 볼 때 마운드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지고 있는 삼성이 유리하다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11월 8일 네이버 야구 섹션에서는 팬들의 플레이오프 승패 예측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제가 캡처한 시점까지 삼성이 2연승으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다는 의견이 33.5%, 그리고 2승 1패 두산 베어스의 한국 시리즈 진출이 30.1%, 그리고 2승 1패 삼성의 KS 진출이 25.8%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삼성이 한국 시리즈에 나선다는 의견이 한 59% 정도가 되는데 팬들 여러분들께서도 삼성이 유리하다는 의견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양팀의 키플레이어를 꼽아달라는 설문도 함께 진행했는데요. 정리를 해보면요. 두산의 김재환 선수 그리고 삼성의 오재일 선수를 꼽아주신 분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먼저 두산의 김재환 선수, 2016년 삼성 라이온즈 파크가 개장한 뒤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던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김재환 선수의 라팍에서 타격 성적, 타율이 3할 4푼 1리에 달하고요. 14개의 홈런, 49개의 타점, 그리고 OPS는 1.089, 와 하는 성적입니다. 김재환 선수가 준PO에서 12타수 2안타에 그쳤는데요. 삼성전에서 강한 면모 살아나면 두산의 타선은 위력이 그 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의 오재일 선수, 두산이 친정팀이죠. 올해 오재일 선수 삼성 라팍에서 성적을 보니까 타율이 2할 7푼 9리지만 13개의 홈런을 때려냈고 44개의 타점을 쌓았습니다. 2016년, 그러니까 두산전 성적을 더해보니까 오재일 선수가 총 라팍에서 25개의 홈런을 때렸고 7개의 타점을 쌓았습니다. 역시 중심 타선에 있는 오재일 선수, 두산 투수들이 반드시 경계해야 할 타자로 꼽힙니다. 이 밖에 정수빈과 박해민, 구자욱 선수를 꼽아주신 분들도 꽤 됐습니다. 하지만 시간 관계상 제가 김재환 선수와 오재일 선수를 키플레이를 뽑으면서 영상을 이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코감기에 걸려 지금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아닙니다. 듣기 좀 거북했던 분들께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예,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이상 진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